오, 이쪽 세상도 험악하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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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깨빵 좀 하지 마, 말아주세요.
아, 어깨가 넓은 걸 어떡해.
아이, 그래가지고, 어, 우린 여기서 뭘 하면 됩니까?
업고 놀자 그냥. 제가 또 능력이 하나 있잖아요.
어떤, 어떤 능력이죠?
제가 이래봐도 요정 아닙니까?
그쵸, 요정이죠. 어, 요정의 능력입니까, 그건?
예, 요정입니다.
혹시, 혹시?
혹시, 혹시
혹시, 어떤, 어떤, 어떤 능력이죠?
이거 듣기만 하면 노, 놀라 자빠져 버릴 건데?
야, 어떤, 야, <laughs> 야, 개 쓸데없다.
꽃을 소환하는 마술.
야,
배고플 때마다 꽃잎 뜯어먹으면 돼.
야, 진짜 쓸데없다. 아이, 야, 빨리, 우리 빨리 돌 좀, 돌 좀 주시죠?
돌도 있어.
이거, 뭐야, 이거, 이 나무 곡괭이 뭐야?
돌? <laughs> 실수로 뿌렸어.
이거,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어, 이거 뭐냐고.
돌 없는데?
아유, 세상 살기 힘들지?
난 이쪽 세상 살던 사람도 아니고.
아이, 이쪽 세상 뭐, 어떤, 어떤 거 같아요?
좀 네모나네.
나 네모나죠?
이거 돌도 없는데 이거 버려야겠다. 버릴게 이거.
아, 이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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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왜, 그건 왜, 그건 왜? 야마!
아니, 길 가다 주웠는데 뭐.
야마! 그걸, 그걸 버리면 어떡해.
뭔데요?
아니, 아니야, 아니, 쓸데없는 거야, 쓸데없는 거.
어,
보면 버려요.
예. 세상 사는 게 다 별돌 같다면 세상은 멸망.
됐어, 됐어. 됐어.
내가 지은, 내가 지은 노래.
예, 근데 우리 이러다가 저 신입, 신입생 한 명 오기 전에 이거 끝날 것 같은데?
네. 오, 탈출, 탈출가.
구궁쿵. 아이 또 백오십 번 메가나 남았다.
<laughs> 저, 신, 어, 신이 알 수 없는 소리를 내, 내, 짓거렸어.
신이 알 수 없는 소리야. 오!
어어어어어.
역시 자연. 내 친구. 파란색 난초. 아.
어, 우리, 우리 이러다가, 어, 우리 분명히 이 섬에서 탈출하는 게 목적인데 이거, 이거 삼십 분 안에 끝내겠는데?
안 돼.
탈출해가지고 열심히 살아야겠슈.
자, 우리 목적도.
어.
아, 꽃가루 알레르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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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요정, 요정님, 하늘은 못 나세요? 되게,
아이, 좀, 중이 때부터 살이 확 쪄가지고.
아, 씨, 씨, 살이 확 쪄가지고 못 나는구나.
날개, 이거, 교통 좀 정지 먹었지. 날다가 떨어져가지고. 어? 우리 그, 이거 나왔는데? 요정세계? 급식? 하고.
어? 아, 요정, 요정세계 급식?
응. 아, 이거 한,
난 그런, 난 그런 거, 난 그런 거 모르겠고, 야! 이렇게 빵하지 말라고!
늘 서 있었구만, 뭘.
아, 씨.
<laughs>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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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들고 떨어지면 우리 탈출 못해. 영원히 탈출 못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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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랑 뭔 협상을 할 거요?
아이, 뭐, 뭐, 뭘, 뭘 협상을 해. 우리 나가야 될 거 아니야, 여기서.
알겠슈. 이거 한 개 주겠슈.
어, 어? 아니, 아니, 이게 필요가 없다니까, 지금.
에이, 바이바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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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씨. 어, 저거, 저, 지, 정신 나간, 정신 나간 요정이 왔어, 여기에.
이제, 이러고 돌 캐는 것도 좀 웃기구만.
어, 어, 얘 막을 게 없어. 이걸로 막아야 되겠다.
으따, 뜻이다.
아, 정신 나간 요정이 왔어.
어어어, 어, 불, 불, 불이야. 오, 비다. 응?
어? 뭐야, 이거 왜 안 타지?
비가 오다 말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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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이거 안 타죠? 여기 무슨 마법이 걸린 거지? 요즘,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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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그렇게 내려오면은 어떡해.
나무가 불에 타서 그렇지.
아, 진짜요?
그렇지. 조심.
잠깐, 이렇게 바꾸서. 우리 빨리 여길 탈출, 탈출해야지. 어, 아, 마, 빌어먹을 악마. 하루의 악마가 우리를 여기다 가둬놨어.
흑요석 열 개로 저기 다리 연결하고 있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하루의 악마가 우리를 여기다가 가둬놨다고, 일부러.
그 양반은 뭐하는 거야?
아, 아씨, 왜 이래? 나 진짜. 야!
응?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무 일도 없었어요.
아, 짧다.
짧, 짧아? 좀만, 좀만 더 있으면 됩니까?
에.
에. 아니, 요정, 요정님? 마법을 얼마나 쓰시는 거죠? 그 기력, 기,
어? 마, 마법 아닌데? 나 가방 뒤지는 건데.
아, 가방 뒤지는 거요? 가방이었어?
응.
저 요정님, 요정님, 이거 뭐예요?
어, 필요 없는 블록 그냥 쓰고 있었죠.
아, 가방에서 이런, 이런 게, 이런 게 막 나와요?
어, 이거 요정 세계 그냥, 어, 여기 이 세계 돌 같은 존재고.
아, 그렇구나. 아이씨, 난 또, 근데 왜 그런 쓸데없는 걸 갖고 다니는 거지? 진짜 정신, 정신이 뭔가 이상한 것 같은데?
배고플 때마다 먹으면 맛있죠.
아하. 저, 저 요정님,
에?
요정님, 제가 학교 특, 어, 저 여기 오기 전에 학교 특강을 듣고 와가지고 너무 피곤해요. 어떡해요? 빨리 탈출시켜주세요!
어, 뭔 소리요? 나 이제 탈출할 마음 없는데.
<laughs> 아니, 요정님! 요정님 집은 가야죠.
아니, 집 만들고 있다 했죠. 어, 블록 다 썼다.
아니, 요정, 요정님! 어, 저기, 저기, 저 뭐, 뭐, 뭐 보여.
왜?
밖에 보여. 밖에 보인다. 어, 우리 집도 있을 거야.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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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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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당신네 집은 네모난가 보고.
아, 예, 당. 아, 빨리, 빨리, 빨리. 아씨. 어, 여기 오기 전에, 어, 잡혀오기 전에 학교 특강을 듣고 와가지고 너무 피곤합니다. 빨리, 어, 빨리, 빨리 집에 가, 빨리 집에 가고 싶어요.
에이, 집에 간대, 여기 산대.
그, 뭐야.
네,
어,
알겠어.
뭐야, 왜.
가방 좀 뒤져보자.
아니, <laughs> 가방, 좀- 가방 좀 그만 뒤지세요. 그, 그, 뭐야. 이게 뭐야. 아니, <laughs> 피를 토하면 어떡해. 피를 토하잖아. 요정이 괜찮아? 괜찮아요? 요, 저, 저 요정님, 요정님! 야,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요정, 요정한테 기생하는 기생충인가?
에이, 그, 내 점심인데.
저, 아, 괜, 괜찮아요, 요정님?
네, 괜찮구만. 열돌, 때가 됐네.
어. 아, 아, 요정님! 요- 잠깐만.
따라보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요정님. 요정님 피, 요정님 피로 연금술 좀 하고 갈게요.
따라보게.
기다려, 기다려. 딱 기다려. 기다려 보세요. 연금술 좀. 요정, 요정님 피로 연금술 좀 합시다.
어, 예, 해삼 소리.
따라보게.
해, 해삼은 아무.
블럭 좀. 그 블럭 줘봐. 빨리. 뭐야.
자, 여기. 여기, 여기.
구금쿵.
이거 말고.
여기, 여기.
그거, 블럭.
구금쿵쿵.
어, 지금 신께서 노하셨다. 갑시다.
지금 지금 몰라 안 될 것 같어.
블럭 몇 개 줘봐. 별돌.
메가돈 메가나 남았는데 다섯 시간 남았다네.
<clears throat> 신께서, 신께서 이제 우리한테 관심이 없으시대.
별돌.
어, 어,
그래서 다음에 보자고.
먼저 가보겠네.
어디 가십니까, 요정님? 나는 뭐야, 저게 뭐야, 저게 뭐야, 저게 뭐야?
아이, 다운로드 시간이 다섯 시간 남았대. 다섯 시간.
저게 뭐 죽었잖아. 아, 요정님. 저 뭐야? <laughs> 요정 어, 누구야? <laughs> 요정 진짜 멍청하다.
아,
아이씨, 아이씨, 이거 이상한 거 설치해놓고 갔어.
아, 날개, 아, 맞다.
아,
나 날개 운전면허 해제됐지.
아니, 날개 그것도 운전면허 필요했었어요? <laughs> 나 몰랐네.
당연하지.
어, 됐다. 깜짝이야.
그럼 방송 즐겁게 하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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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캐, 빨리 캐, 빨리 캐, 빨리 캐. 아이, 아니,
이렇게 하면 되지.
빨리 캐라고요.
깨고, 입단슈. 기다려 보슈. 트림.
아이,
이게 뭐요? 이거 옆에 막 제대로 된 섬도 없고.
요정, 모르겠슈. 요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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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보세요.
예?
일로 와보세요. 아, 쌍놈의 새끼야.
어? 걸러가보라고?
어, 일로, 아니, 일로 와, 일로 와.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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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우리 여기서 우리도 탈출합시다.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어.
피를 토하세요. 빨리 피, 피, 피를 토해.
어?
야, 이 새끼야. 야, 이 요정 새끼야. 피를 토해라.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야마, 터, 터. 아니, <laughs> 이게 무슨 피야?
<laughs>
<laughs> 이게 무슨 피야? <laughs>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됐어, 됐어, 됐어. 좋았어, 됐어. 됐어. 충분해, 충분해, 충분해. 충분해, 충분해, 충분해. 어, 이제 이걸로 우리는 집에, 집에 갈 수 있겠어. 나, 난, 나는, 난,
이게 마지막 기회 아니에요?
너, 그렇,
근데 저 red, redstone 블럭이잖아요.
아! 진짜.
<laughs>
저기요! 얌마!
공중 폭격!
얌마, 그런 거 아니야. 그, 그런 거 아니야. 그러는 거 아니야. 피, 피, 피 아직 덜 토했구나. 뭐야, 뭐야, 야, 야, 야! 야! 얌마!
<laughs> 날 죽인, 네.
아, 진짜.
똑바로 살아갈 거예요. 아니요.
아니. 아, 진짜.
똑바로 사슈. 남의 피 갖고 뭐하는 짓이. 선물 받은 거예요.
아, 겨우겨우 일어났던 다리가, 어, 어, 이게, 이게 뭐, 이게, 지금, 에, 이게 어찌 된 일입니까? 겨우, 어, 내가 겨우 일어났던 다리가. 아, 요, 요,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아니, 여기 지금, 어? 저것도 안 자라고. 요정은 또 어디 갔어?
요정 마법 부리고 있대.
요, 요정 마, 마법 부리고 있다고요? 어디 밑에서 뭐 이상한 짓 하고 있나? 아니, 이게 뭐, 이게 뭐냐고, 이게. 요정님?
네?
어디 계세요?
별거 아니야.
어, 뭐, 뭐, 어디서 뭐 하세요, 요정님? 뭐야?
응?
어디서 뭐 하고 오셨어요?
어, 아무것도 안 했어. 저기 거미 있네.
응?
거미.
응?
거미 다리 앞에. 오.
어, 돌, 돌이나 캐야 되겠다.
먼저 갈게.
어디, 어디를, 어디를, 어디를?
돌아오고 있어. 응, 그냥 가려고.
어, 간다고요?
응.
어떡해? 그거, 아, 그거 막혀 있잖아요.
뭐가 막혀있어.
막혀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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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어, 뭐지?
흐차, 무비! 무비!
뭐야, 뭐야, 뭐야. 오, 좋아, 좋아, 오.
내가 또 왕년에 싸움 좀 했슈.
저, 나 집에, 집에 갈 수 있는 겁니까?
아니?
어?
저쪽 위에 좀비 있잖아.
아, 여기, 여기가, 여기 최종 난관인가?
나 먼저 갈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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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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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마! 야마, 이 요정. 얘 쌍놈 새끼야. 야, 야, 야.
이거, 이거 왜, 왜, 왜 계속 나오는 건데? 아, 악마, 아, 하루에 악마, 악마 자식. 대체 뭔 짓을 해놓은 거야? 좋았어. 난 집에 갈 수 있어. 집에 갈 수 있다. 예. 와, 집이다. 집이, 어, 어, 잠깐만.
여기 집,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지, 집으로 위장한 뭔가, 뭔, 무엇인가인가? 아,
집이
저기, 저기요, 저 반대쪽 집이 아닌 것 같은데. 우리, 우리, 우리 말, 우리 말고도, 우리 말고도 또, 어, 이렇게,
어이, 진짜. 와, 이- 탈출한 줄 알았더니 또 있어, 옆에.
<laughs> 우리 말고도 이렇게 실업체로 갇힌, 갇힌 사람이 있는 게 아닐까요?
오, 탈출이 아니었고. 여기서, 여기서 자원을 캐가지고 가는 거네.
아,
이런, 이런.
아, 이러, 아, 이- 나도, 나도 그건 몰랐네?
나도 오류, 오류맵인 줄 알았구만.
아! 저, 저기, 저기요. 저, 저기요, 저기요, 요정님.
예.
어, 요정님 어디 가셨어?
집 와있지.
요정님 집 가면 안 되고요.
예.
우리 지금 여기서 어떻게 살아남아야 될지 결정을 해야 된다고요. 이거 지금 여기 너무 뭐가,
난, 나는 그냥 비만 오면은 먹고 사는데.
여기 미쳤어요? 여기 뭐 마계의 성이야.
하루에가 오- 오라고 하고.
아, 어떡해. 안 되겠습니다. 우리 어, 이 비, 비를 기다렸다가 이게 자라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어, 빨리 뭔가를 해, 해야 될 거예요.
잠깐만.
대책을 세워야 될 것 같아.
저기요.
예.
악마가 누구랬죠?
아, 악마는 하루의 악마라고 들었습니다.
아, 아는 악마네. 사과폰으로 전화해가지고. 난 집 가야겠다.
아, 혼자 가지 말고. 야!
어, 잘이시고.
아니, 여기서 어떻게 탈출하라는 거야?